진정한 예배가 숨쉬는 교회, 주님이 주인 되시는 교회, 믿음의 기도가 쌓이는 교회, 최고의 찬양을 드리는 교회.
오늘은 음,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에서 팔 절에 있는 말씀을 읽고 잔치집에서 나는 냄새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으로 은혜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술집 앞을 지나가면 술 냄새가 나고요. 기름집 앞을 지나가면 기름 냄새가 나고, 어렸을 때에 동네에서 환갑이나 결혼을 하면 잔치집 냄새가 온 마을을 진동합니다. 그런데 사람이 죽은 초상집 앞을 지나가면 향냄새가 납니다. 여러분 가정에서는 어떤 냄새가 난다고 생각합니까? 여러분 가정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냄새와 은혜와 사랑과 기도의 냄새가 나느냐는 거죠. 어느 집은 매일 못 살겠다, 큰일 났네, 야단났네, 힘드네, 어떻게 살지, 이거 무슨 좋은 냄새가 나겠어요? 응? 오늘 읽어드린 본문에 있는 말씀은 죽었던 나사로가 살아나자 유월절 육 일을 남겨놓은 엿새 전에 베다니 나사로의 집에서 잔치가 베풀어졌다고 했습니다. 베다니 나사로가 사는 집은 며칠 전까지만 해도 슬픔의 집이요 죽음의 집이요 탄식과 울음소리가 있는 집이었는데 지금은 웃음과 기쁨이 넘치는 잔치집과 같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죽었던 나사로를 살려주셔서 잊어버렸던 생명을 찾고 기쁨을 찾고 감사의 잔치가 베풀어졌다는 것이죠.
우리는 금년과 지난해 코로나라고 하는 것 때문에 정말 힘들고 어려운 환경을 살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생활의 지배를 받고 쓰지 않던 마스크를 쓰고 거리두기를 하고 자영업을 하는 사람들이 정말 못 살겠다고 데모를 하고, 엿새 전에 베다니 나사로가 죽었던 과정과 같은 가정들이 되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중에 괴로운 집, 슬픔을 맞이한 집, 병든 집이 있다면 오늘 나사로의 집처럼 예수를 영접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가정에 예수님이 오시면, 예수님을 영접하면 기쁨과 감사와 축복의 잔치가 베풀어지는 가정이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유의하고 주목해야 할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오늘 읽어드린 본문 요한복음 십이 장 이 절에 있는 말씀을 보니까 죽었다가 살아난 나사로를 위하여 잔치를 베푼 것이 아니라 이 말입니다. 예수님을 위하여 잔치를 했다고 했습니다. 이 말에 주목을 해야 합니다. 우리는 뭐 돌잔치다, 환갑잔치다, 결혼잔치다, 생일잔치다, 다 사람에게 모든 구심점을 맞춰서 잔치를 베푸는데, 오늘 이 베다니 나사로의 집에는 죽었다가 살아난 나사로를 위하여 잔치를 베푼 것이 아니라 예수를 위하여 잔치를 베풀었다는 것이죠. 사람을 중심하고 사람을 위하고 사람을 목적으로 해서 잔치를 베푼다면은 기쁨이 없습니다. 감사가 없습니다. 잔치를 끝나고 나서 빚잔치를 합니다.
잔치를 마치고 나서 쓰레기만 쌓입니다. 잔치를 마치고 나서 피곤해합니다. 어떤 사람은 잔치를 하고 나서 싸움이 벌어집니다. 사람 중심의 잔치는 그렇습니다. 그러나 예수를 위하여 잔치를 했다고 했으니 힘들지도 않고 싸움도 없고 기쁨과 감사만 넘친다는 것입니다. 우리 같으면 나사로를 위하여 축하 잔치를 하는데 예수님을 위하여 잔치를 하였다는 것은 신본주의며 하나님 제일주의 신앙을 말하는 겁니다. 성경은 말하기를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이렇게 즐겁고 깊은 잔치집에서 좋은 냄새가 나야 하는데 오늘 본문에는 어떤 냄새가 났는지 함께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첫째는 썩은 냄새가 있었습니다. 악취가 났다는 거지요. 좋지 않은 냄새라는 거지요. 오늘 읽어드린 본문 요한복음 십이 장 사 절과 육 절에 있는 말씀을 보니까 이 향유를 어찌하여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라고 불평하는 사람이 있었으니 그 사람은 예수님을 팔아먹을 가룟 유다였습니다. 이때 가룟 유다가 이렇게 말함을 보고 예수님께서 저는 도적이요, 돈깨를 맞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라고 했습니다. 왜 내가 사람 중심하는 잔치는 결과가 안 좋다고 말씀드렸느냐? 사람은 다 이렇기 때문에 그래요. 응?
예수님께서는 가룟 유다를 가리켜 요한복음 육 장 칠십 절과 칠십일 절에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라. 마귀라. 이 말씀은 가룟 유다를 가리킴이라고 했습니다. 잔치집에는 초청받은 귀한 손님만 오는 것이 아니고 초청하지 않은 거지들도 오고, 어떤 사람은 술에 취하여 싸우기도 하고, 먹은 음식을 더럽게 토하기도 하고, 음식을 가지고 짜네 다네 너무 탔네 불만 불평하는 사람들도 있고, 이런 사람들은 모두가 잔치집 분위기를 망가뜨리는 악취를 부리는 사람들입니다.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어떤 일을 하려고 하면은 이 일을 하지도 않으면서 불만 불평하고, 뭐 돈이 좀 들어가는 일을 하려고 하면 헌금도 내지 않으면서 왜 돈을 낭비하느냐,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 일을 못하게 가로막는 가룟유다 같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위선자들입니다. 욕심만 가득한 사람들입니다. 욕심이라고 하는 이 마음을 버리면 다 줄 수 있어요. 시간을 내서 아니면 말 한마디라도 따뜻하게 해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 향나무는 자기를 찍는 도끼에 향을 남긴다고 합니다. 선을 악으로 갚는 것은 악마가 하는 일이고요. 악을 악으로 갚는 것은 인간이 하는 일이고요. 악을 선으로 갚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우리나라 격언에 은혜는 물에 새기고 원수는 돌에 새긴다는 말이 있습니다.
나는 아무리 생각해도 우리 예수 믿는 사람에게는 맞지 않는 말 같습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들은 반대로 은혜는 돌에 새기고 원수는 물에 새겨야 합니다. 이 말은 안 좋은 일은 물에 새겨서 물이 흘러가듯 빨리 잊어버리는 게 좋고, 은혜와 좋은 일은 오래도록 기억해서 생각하고 감사하고 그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잔치집에는요, 불만 불평하고 싸우는 곳이 아닙니다. 잔치집에서는요, 칭찬하고 협력하고 축하하는 곳입니다. 잔치집에서는요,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교회는 하늘나라 잔치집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모든 성도들에게 기쁨과 소망과 은혜와 축복을 베푸는 곳이 교회입니다. 그러므로 교회에서는 다른 사람에게 피해나 불쾌감을 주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썩은 냄새나 악취를 풍겨서는 안 됩니다. 은혜 받은 성도답게 좋은 냄새를 풍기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둘째로 일하는 냄새가 있었습니다. 오늘 읽어드린 요한복음 십이 장 이 절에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 마르다는 이를 보고 나사로와 예수와 함께 아는 자 중에 있었다고 했습니다. 마르다는 일하는 냄새를 풍겼습니다. 봉사의 냄새를 풍겼습니다. 잔치집에는 일꾼이 많이 필요합니다. 음? 청소도 하고 음식도 만들고 손님도 대접하고 하다가 보면은 일꾼이 필요합니다. 일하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잔치집에는 일하는 냄새가 나야 합니다. 봉사의 냄새가 나야 합니다. 마르다고, 마르다라고 하는 뜻은 일하다, 시중든다, 섬긴다, 봉사한다, 돕는다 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르다는 예수님을 위해 일을 할 때 기쁨으로 충만했습니다. 누가 시켜서 한 것이 아니라 스스로 일을 하였습니다. 누가 시키지 않아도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쁨을 가지고 일을 하면 피곤하지도 않고 보람도 있습니다. 성경은 예수님은 아버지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사도 바울은 일하기 싫거든 먹지도 말라고 했습니다. 우리들도 교회에서 봉사할 때 기쁨을 가지고 누가 시키지 아니해도 자원하는 마음으로 일을 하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하는 일은 행복과 기쁨과 감사한 것입니다. 우리도 교회에서 이러한 마음으로 일을 하시는 봉사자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음? 여러분, 여러분이 이 교회에 주인의식을 갖기를 원하시면은 일을 하세요. 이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주인의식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 것이에요. 언제까지나 손님 교인, 나그네 교인, 구경꾼 성도가 돼서는 안 돼요. 내가 기도의 주인공이 되고 은혜의 주인공이 되고 축복의 주인공이 되고 주인의식을 가져야지요. 응? 이 일을 해야 소중함을 깨닫고 귀중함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이 소중하고 귀중한 걸 깨닫기를 원하신다면 일하는 성도님들이 되셔야 합니다. 일하지 않고 받는 은혜, 일하지 않고 받은 축복 귀중하지 않습니다. 금방 시험 듭니다. 금방 상처받습니다. 교회는 이러한 마음으로 일을 하는 봉사자들이 많아야 됩니다. 교회에서 말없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봉사하는 것은 예수님을 위하여 모든 것을 희생하고 드리는 믿음의 표시며 사랑의 표시입니다. 감사의 증거고 축복을 받은 신앙을 약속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시간과 마음과 물질을 드려 봉사하는 것은 낭비가 아니고 손해를 보는 것이 아니고 인정받고 사랑받은 증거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원하기는 일하는 냄새, 봉사하는 냄새 나는 성도들이 되어 하늘나라의 천국의 상급인 면류관을 쓰고 이 땅에선 물질의 복, 건강의 복, 평화의 복을 누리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잔치집에서 나는 냄새는 향유의 냄새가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십이 장 삼 절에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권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씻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다고 했습니다. 썩은 냄새, 일하는 냄새, 향유 냄새. 여러분은 이 세 가지 중에 어떤 냄새가 나는 성도들입니까? 언니인 마르다가 일하는 냄새, 봉사의 냄새를 풍겼다면 동생인 마리아는 옥합을 깨어 향유의 냄새를 풍겼습니다. 향유의 냄새가 온 집에 가득하더라고 하였는데 이 냄새는 잔치집에 온 모든 사람들을 기쁘게 하는 냄새이며 즐겁게 하는 냄새이며 만족하게 하는 냄새입니다. 교회에서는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고 즐겁게 하고 만족해 하는 향유 냄새가 나야 합니다. 오래도록 예수를 믿었던, 오늘 처음 교회를 왔던 좋은 냄새가 나야 합니다. 교회에서 나는 향유의 냄새는 사랑의 향기며 믿음의 향기며 용서의 향기, 순종의 향기, 봉사의 향기, 감사의 향기입니다. 이 향기는 생명의 향기며 축복의 향기며 하나님 앞에 나타나는 그리스도 예수의 향기라고 고린도후서 이 장 십사 절과 십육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좋은 향수에서 나는 냄새인 향기는 사람들에게 상쾌감을 가지게 합니다. 향기는 사람들에게 환희감을 가지게 합니다. 향기는 사람들에게 만족감을 가지게 합니다. 악취가 나는 곳에 향수를 뿌리면 썩은 냄새가 사라지듯 하나님을 믿는 성도는 썩어서 부패한 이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뿌려야 할 책임과 사명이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향기를 나타내려면 희생이 있어야 합니다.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체험적인 신앙이 있어야 합니다. 마리아가 예수의 발에 부은 향유는 본문 요한복음 십이 장 오 절에 삼백 데나리온이라고 했는데, 이 돈은 당시 노동자들의 하루 품값이 한 데나리온이었으니까, 그러니까 마리아가 예수님 발에 부은 향유값은 노동자의 삼백 일 품값입니다. 열 달치 품값이. 교회에서도 예수의 좋은 향기를 나타내려면 믿음을 통한 희생이 있어야 합니다. 온실에서 키운 꽃보다 산속에서 비바람을 맞으며 자란 꽃의 향기가 더 좋고 멀리 간다고 합니다. 사람이 만들어 놓은 꽃은 조화라고 하지요. 조화는 아무리 예뻐도 향기가 없어요. 향기가 없는 꽃은 벌과 나비가 찾아오지 않고 열매도 없어요. 허울만 좋은 성도들 되지 말고 큰 교회 찾아다니고 교인 많은 교회 찾아다녀야 자기에게 유익이 없어요. 담임 목사가 잘 기억도 못하는데 뭐. 요한복음 십 장에 나는 내 양을 알고 내 양은 내 음성을 아나니. 여러분, 우린 큰 교회가 좋은 교회가 아니라 예수 만날 수 있는 교회, 예수님이 내게 관심을 가져주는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다. 이제 나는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어떤 냄새를 풍기는 자였는가? 이제는 영적인 잔치집 교회에서 썩은 냄새가 나서는 안 됩니다. 봉사의 냄새, 예수의 냄새가 풍겨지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